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이천이십이 년도 삼 분기 누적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을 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이십육 점 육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영업손실 오십사 퍼센트가 감소 개선되었습니다. 하단에 나와 있는 대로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해 주시면은, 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일 점 오 배속을 보시기 바랍니다. 비비에스 뉴스 십이월 이십삼일자 뉴스인데요. 검찰 계열사 부당지원 조현범 한국타이어 회장 소환이라는 보도를 냈습니다. 한국타이어가 이천십사 년 이월부터 이천십칠 년 십이월까지 계열사 한국프리시전웍스가 제조한 타이어 몰드를 다른 제조사보다 비싼 가격으로 사주는 방식으로 부당 지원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원재료를 뭐 비싸게 샀다는 것도 아니고, 어, 타이어 그 만드는 몰드 금형일 거로 합니다. 상당히 큰 거겠죠. 매우 그, 음, 비싼 그런 건데 타이어 그 모델이 바뀌면은 금형도 다시 만들어야 될 거로 그렇게 보입니다. 그 새로운 디자인이 나올 경우 독특할 수도 있을지 모른다, 뭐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에, 뭐 나름대로 타이어 메이커마다 자기의 그 어떤 특징적인 거를 추구하기 때문에, 어, 타 그 타이어 메이커의 금형, 어, 하는 거하고 무슨 어떤 차별화가 있든지 뭐 그런 등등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뭐 좀 옹호적인 그런 의견을 한번 내보고 싶긴 한데요. 뭐, 뭐 정확하게 내부적인 그 사정을 모르니까. 어, 그래서 그 뭐 잠깐 부당 지원 금액이 <clears throat> 어, 뭐 여기 뭐 나와 있네요. 그 이 기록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어, 과연 검찰이 밝혀낼 수 있을지 저는 음, 의문입니다. 그러나 누가 분명히 찔렀을 거예요. 음, 누가 찔렀는지는 모르지만은 한국 타이어 가격 주가는 뭐, 이, 뭐 급등한 적도 있습니다만은 그 일 년 동안의 그 추세를 보면은 이렇게 완만하게 예, 내려가고 있는 식으로 좀 보입니다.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은 이조 육천사백사십팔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이십일 점 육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근데 재고 자산이 이십일 점 칠 퍼센트 감소했고요. 매출원가가 이십삼 점 칠 퍼센트로 매출 증가율보다 조금 더, 어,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매출 총이익이 내려갔고요. 그 판매관리비가 오 퍼센트 증가해서, 어, 원가 회계상으로는 흑자로 돌아선 것으로 이렇게 그 결산이 됐습니다.
어, 그렇다면은 그 Throughput 회계상으로는 에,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가 이십오 점 일 퍼센트로 매출원가보다 더 증가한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으로 그 원재료 가격이 그 상승을 했는데 뭐 아마 크게 상승을 했다 이렇게 일차적으로 추론을 해볼 수 있고요. 어, 그 결과 그 스루풋율, 어, 마진율로 생각하시면은, 어, 일 점 이 퍼센트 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스루풋으로 환산한 재고로도 이십 점 팔 퍼센트인데, 에, 재고의 감사, 아, 감소는, 어, 그 스루풋상으로는 좀 긍정적인 신호지만은, 에, 원가 회계는 좀 그 예상보다 이 영업이익이 안 나오는 거로 그렇게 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운영비용이 십육 점 팔 퍼센트 증가해서 그 생산성이 영 점 영이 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일 이하면은 계속 적자라는 뜻이고요. 어, 영업 적자가 백팔십삼억 원으로서 원가 회계 칠억 흑자보다 백구십일억 원이 더 적은 수치입니다. 이것은 에, 역시 그 연말 대비, 연-, 기초 그 재고 대비 가공비 배부 재고 자산이 에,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증가했냐 그러면은, 어, 그 이천이십이 년 말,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도 초 재고죠. 그거보다 그 가공비 배부 재고 자산이 사백팔억 원이 에, 증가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음, Throughput 영업이익은 적게, 에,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그 회사는 재고자산 명세에 친절하게도 재고자산 에, 평가손실 환입액까지 표기해 줬어요. 어, 그거를 제가 그 우측에 있는 거를 요 밑에다가, 아, 갖다 놨는데, 이 평가 충당금 그 누계액을 그 기, 기말에서 기초를 빼면은, 어, 요거하고 일치를 하거든요. 그러면 왜 해필이면은 요거만 그, 그 표현해 주냐. 어, 재고의 증감도 이렇게 그 표현해 주면 어디 덧날까. 음, 뭐 기왕 할 바에야. 그래서 친절하게 해줬지만 기왕에 할 바에야, 어, 친절한 금자씨라면은 아마 그 제가 예, 얘기한 요런 식으로 좀 만들어 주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친절한 급사, 어, 금자씨는 이제 뭐, 어, 제가 그 아재 개그로 좀 써먹는 거고요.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에서 그 일 번 씨에스엠 매출원가 재료비는 이십삼 점 팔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아, 그리고 운영비용은 십육 점 팔 퍼센트 증가했고요. 가공비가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증가했음에도 금액상으로는 증가했지만은 총 제조비용에 비해서는 영 점 육 퍼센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따라서 그 상대적으로 재료비가 상승을 했는데 이것 가지고도 어, 그 원재료 가격이 상승했을 것이라고 어, 쉽게 이 차 추론을 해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에서 <clears throat> 원재료 가격 추이와 제품 판매 가격 추이를 확인하는 것으로 그 포맷을 좀 바꿨는데요. 어, 원재료 가격 상승률이 이십육 점 이이 퍼센트입니다. 어, 그런데 그 재료 비율이 오십삼 점 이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한국 타이어는. 그래서 그 이 가격 인상 압박률은 십사 퍼센트지만은 평균 단가 인상률은 육 점 육 퍼센트밖에 인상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아마 국내 타이어 업계들끼리 경쟁 체제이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하지만은 그 와중에서도 어, 영업 손실이 좀 개선됐다 하는 것은 어, 조금 뭐 그 고무적인 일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회사는 원재료 가격에 대해서 크게 다섯 가지를 뭐 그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참에 그냥 금호타이어 거부터 그 아니 하고 비교를 좀 해보는데 우연인지 아닌지 모르지만은 그 평균 단가 인상률은 이십육 점 이 퍼센트로 동일합니다. 근데 이제 그 금호타이어는 전년도에 이십오 점 삼 퍼센트가 더 그 이 한국 타이어보다 더 그 상승한 거로 돼 있죠. 요로 봐서 금호타이어가 구매 단가를 좀 비싸게 샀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음, 그런 생각을 들 수 있겠죠. 그러나 이제 그 이 품목, 원재료 품목별로 보면은 예, 한국 타이어가 천연 고무는 좀 비싸게 사는 것 같고요. 그죠? 그 다음에 합성 고무는 또 좀 비싸게 사고, 한국 타이어가 타이어 코드라는 게 에, 이게 그 금호 타이어가 좀 비싸게 사고, 카본 블랙이라는 거 금호 타이어 비싸게 사고, 그 다음에 버드와이어는 그 한국 타이어가 더 비싸게 사고. 그러니까 다섯 가지 중에서 금호 타이어가 비싸게 사는 것은 두 가지 정도고, 한국 타이어는 한 세 가지 정도를 더 비싸게 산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년도에는 평균 금호 타이어가 더 비싸게 샀다는 얘기가 되겠죠. 음, 그렇게 보입니다. 어, 그리고 제품 가격 인상률은 그 한국 타이어가 육 점 육 퍼센트고, 어, 그 다음에 그 이 금호 타이어는 요게, 아, 좀 죄송합니다만, 어, 제가 뭐 그 이게 그 저만 볼 수 있는 게 없어 가지고 기억이 안 나면은, 어, 어쨌든 그 더 인상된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금호 타이어가 판매 가격 인상률이 높습니다. 높은데 예전에 덤핑 가격으로 보입니다. 이 판매 가격이 한국 타이어는 평균이 팔만 오천 원대인데 금호 타이어는 칠만 삼천육백 원대거든요. 그러면은 그 평균이겠지만은 그 타이어 그 <clears throat> 규격과 그 종류 뭐 이런 게 좀 각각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은, 제 생각에는 그 이게 그 국내에서 타이어를 만들어 가지고 어 중국에다가 많이 수출하는 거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 전략상 그 이전 가격이라고 해가지고 에, 국내에 많이 판다기보다는 그 금호 타이어를 인수해 가지고 중국 자본이 음, 만들어 가지고 그 중국에 싸게 공급하는 거 아니냐 하는 어, 그런 추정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어, 피큐 총제조 비용의 차이가 있는데요. 어, 이게 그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 차이입니다. 어, 그런데 이제 그, 그, 이 한국 타이어가 어, 가지고 있는 것은, 에, 아니, 그 기준으로 가져가고 있는 것은 전체 재고 자산으로 일단 보여지는데, 에, 그 전체 재고 자산도 아니고 미착 상품은 제외한 에, 전체 재고 자산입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그 편법으로 하는 회사가 몇 군데 있어요. 그 대기업 중에서. 근데 일견 그 합리적일지는 몰라도 미착품까지 매출원가에 반영한다는 것은 좀 맞지 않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 얘기는 일 더블유씨아이 가공비가 배부되는 재고자산만 해야 된다. 상품 포함해서. 그냥 거기 상품은 그냥 곁들여서 들어가는 거죠. 어, 그래서 이 상태로만 보면은 그게 이제 그 비성분에는 그 재고의 증가는 그, 예, 마이너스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그, 예, 이렇게 그 이 백구십일억 원어치만치 어, 매출원가를 낮춰가지고 매출이익이 더 나오도록 어, 의도적으로 그렇게 기준을 가져간다. 왜 그러냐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그 원가 회계는 재고들이 계속 증가하는 거로 되어 있거든요. 또 인플레이션 시대에 원재료 가격들이 대부분 뛰었기 때문에 원가회계 산식은 재고의 증가는 이익의 증가라는 그런 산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운영비용 중에서 인건비가 오천억 원대가 집행이 됐는데 오 점 육 퍼센트 증가했고요. 직원 수가 삼백십육 명이나 크게 증가를 했습니다. 아, 이게 무슨 뭐 <clears throat> 일부 그 자회사를 흡수합병 이런 얘기는 좀 안 보이고, 어, 상당히 그, 그 생산시설을 조금 증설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보기 때문에 일자리의 창출에 대해서는 매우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아, 임금 인상률은 그런데 영 점 팔 퍼센트뿐이 그 인상이 안 됐다. 그러니까 그 이 신입 초임 사원들이 어, 좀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좀 평균 임금은 뭐 그렇게 많이 인상이 안 된 거로 산출이 된 것 같습니다. 연봉이 그 한 구천만 원 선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어, 타이어 메이커로서는 그 이 높은 그 인건비를 어, 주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외주비가 육 점 사 퍼센트 아, 인상이 됐습니다. 증가했다는 얘기는 아, 외주비도 일부 그 단가 인상을 해준 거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경영평가지표에 와서 그 위의 내용을 먼저 그 읽어드리면은 어, 더블유씨아이 회전율 상승과 스루풋율 하락 역방향이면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합니다. 여기처럼요. 어, 근데 에, 우리는 그런 회사 아닙니다 라고 반증을 해야 되려면은 에, 반증 추론은 원재료 가격 하락과 판매 가격 하락으로 입증해야 되는데, 에, 그 중에서도 제품 판매 가격은 다르게 표현하면은 원재료 가격이 만약 상승했다면 상대적으로 판매 가격은 낮게 인상할 수밖에 없는 경쟁 상황일 것이다. 이것은 비용의 성격적 분리에서 이미 어, 원재료 가격 추이와 그 다음에 제품 가격 추이를 확인했기 때문에 이것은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다만 모순이 되는 것은 비성분 데이터에서 원재료 가격이 크게 상승했음을 파악했으므로 반증 추론은 모순이 됩니다. 그러면은 그 모순은 해결되어야 되죠. 어, 그래야 회계 투명성이 보장될 것입니다. 어, 생산성 향상은 오로지 운영비용 삭감 결과로 그 인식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영 점 영이 포인트가 어, 상승을 했죠. 스루풋율은 내려갔는데 에, 생산성은 어떻게 올라갔느냐. 그러니까 비용을 상대적으로 그만큼 많이 줄였다는 거로 인식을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그걸 논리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지금 얘기를 한 게 만약에 재고 회전율이 상승하고 스루풋율이 하락을 했다 하는 역방향이라면은 분식, 어, 분석 경험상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웁니다. 아, 왜냐하면은 그 원재료 가격 하락과 제품 판매 가격 인하가 성립이 안 되기 때문이다. 아, 이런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또 그, 그, 이거 이유가 그, 그렇게 그, 이, 만약 반대로 이야기하면 또 모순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회계가 투명하다고 그 한국 타이어를 위해서 우리는 반증할 수 있는 다른 결과를 찾아줘야 됩니다. 뭐 기업이 분식회계 하려고 그 영업을 한 건 아니니까 어, 가끔 가다가 의도적으로 분식회계 하는 데가 있지만은 어, 그래서 제가 그 이, 이제까지 그 이 물류 업무에도 한번 조직에서 일을 해봤기 때문에 어, 그 하는 겁니다만은 예, 또 아이소 심사도 좀 해본 적이 있고요. 어, 품질하고 환경을. 어, 그래서 재고 회전율을 수량으로 한번 산출해 보면은 그 모순이 안 될 것일 수도 있다. 이렇게 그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그 수량으로 어떻게 나오는지는 내부에서, 외부에서는 알 방법은 없지만은, 에, 그렇게 반증 추론을 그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그 필연적으로 존재할 아, 다른 결과는 수량에 의한 재고 회전율을 산출해 보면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이렇게 주장을 하는 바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 삼 분기까지 그 실적을 가지고 연말까지 매출액을 예측을 하면은, 아, 요게 그 손익분기점 정도 되는 거로 생각을 해 봤는데, 에, 한 삼조 삼천오백억 정도 할 수 있지 않겠냐. 그러면은, 에, 영업이익이 그 한 이백삼억 정도 나오는 거로, 어, 원가회계상으로 그 경우에 지금 재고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한다는 가정하에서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그 원래 그 구백십, 그러니까 이제 구억 정도뿐이 안 나오는데, 에, 그 이 재고를 이렇게 그 증가시키면은 그 이익이 많이 나는 것으로 되어 있는 게 원가회계의 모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뭐, 어, 뭐 삼조 삼천오백만 원 오케이. 요게 이제 뭐 단품 납품 거래라고 한다 그러면은 삼백삼십오만 원 오케이로 끝날 수 있다 이거죠. 어, 그런데 재고를 그 이십오 퍼센트 거꾸로 줄인다면은 재고에 너무 돈이 많이 쌓여 있으니까 재고를 줄여라. 그러면 생산량 조절을 해서, 어, 재고를 줄이는 거겠죠. 그 경우에 그 판매 가격은 에, 그대로고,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영업손실, 어, 팔만 원 돈으로 나옵니다. 삼백삼십오만 원에 팔았다고 그런다면은 재고가 감소한다면 이게 원가회수, 원가회계의 커다란 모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구두로 말씀드린 그 얘기를, 어, 이렇게 표로 한번 표시해 본 거고요. 어, 그 다음에 그 Throughput 관점으로 해본다 그러면은 손익분기점으로 먼저 좀 산출을 해보면은, 에, 삼조 한 삼천억 원, 이거를 뭐 단품 납품이라고 아까 비교해서 얘기하면은, 어, 견적을 한 삼백삼십만 원에 낼 수 있다. 이것도, 어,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뭐 스루풋율 변동 없이 이 정도 좀 해 주라. 이렇게 이제 그 이 판매 가격을 결정한다면은 삼백삼십만 원에 결정하면은 스루풋상으로는 이만 팔천팔백 원이 적자가 납니다. 이 상태에서 흑자를 낼 방법은 뭐냐 그러면은 가격도 안 올려주고 오십육 점 구 퍼센트의 그, 예, 스루풋율이 있는데, 그러면 재고 회전율을 일 점 오 퍼센트만 좀 증분시켜 봐라. 에, 더 판매를 해가지고 어, 재고를 감소시켜 가지고 어, 재고 회전율을 올리는 게 아니고 더 판매를 해서 어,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노력을 더 못 하겠느냐, 사, 사분기 중에. 아, 그러면은 에, 이게 삼백삼십구만 팔천 원에 파는 효과가 나가지고 어, 영업이익은 어, 이만 육천팔백오십 원이 남을 거다. 그런데 거꾸로 어, 일 점 오 퍼센트를 줄인다면은 그, 이, 이 재고가 감소해도 변화는 없어요. 왜 그러냐? Throughput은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대로 계약한 당시의 영업이익과 변동이 없습니다. 재고가 어, 감소한다 하더라도. 다만 이거는 재고가 매출 증가하니까 재고가 감소했던, 어, 증가했던 재고 회전율을 올리는 거거든요. 아, 실질적으로는 재고가 감소했을 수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그, 이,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 봐서는 그, 이 말하자면은 예, Throughput 사고 방식으로 생각을 해야 아, 돈을 벌 수 있다는 식으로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주가를 보면은 그 조금 내려갔어요. 육천사백오십 원. 음, 장부가격 대비 팔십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데, 어, 흑자를 내서 장부가격 이상의 주가를, 어, 나타내기를 희망합니다. 한국엔 컴퍼니가 삼십 점 육칠 퍼센트, 조현범 씨가 칠 점 칠삼 퍼센트, 국민연금이 칠 점 칠팔 퍼센트, 어, 외국인이 그 삼십육 점 이구 퍼센트 들어와 있는데 그 네이버 쪽에 나타나 있는 데이터로는 다이와 등으로 어, 판단이 됩니다. 다이와라고 그러면 이제 일본계 무슨, 어, 증권회사 같아요. 이상 한국타이어, 어, 이천이십이 년도 삼 분기 누적 실적을, 어, Throughput 회계로 분석을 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